정월대보름에 먹는 나물들은 다가올 무더운 여름을 더위를 많이 타지 않고 무탈하게 잘 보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정월대보름 날에 땅콩, 호두, 밤 등을 이빨로 깨어 먹는 것을 부럼깨기라고 하는데, 그것은 한 해 동안 부스럼이 생기지 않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입 안에 잔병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월대보름에 먹는 두부는 한 해가 풍족하고 살을 찌게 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음식으로서 만두와 떡이 있습니다. 정월대보름에 먹는 귀밝이술은 보통 집에서 담근 제주 혹은 청주를 사용하는데요. 이름 그대로 귀가 밝아지라고 마시는 술입니다. 귀로서 듣는 소리가 좋은 소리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